야, 이 양반은 골 때리는데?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야? 야, 이 양반 전적 뭐야? 아이요. 야, 이 양반 뭐냐? 야, 18승 3패 뭐야? 손풀기용으로 제격이다, 그죠? 자, 여러분들 일단 공방에서 손한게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전적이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이 양반은. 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은 여러분 보시면은 18승 3패짜리입니다. 어마무시한 양반이에요. 사실상 그냥 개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18승 3패 전적 지리시네요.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손풀기부터 어떻게 될지. 아무런 인사치레를 하지 않는 개수의 냄새가 물씬물씬 풍깁니다. 보통 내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게이트 찍고 정찰 떠나줄게요. 이 친구 단단히 고수일 것 같은데요. 조금 살짝 엣지가 들어간 플레이들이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전적 체크. 전적을 보면서 상기시키는 거예요. 아, 느슨하게 하면 라뗀다. 이거 타이트하게 해야 된다. 아, 이놈은 개수구나. 이런 느낌. 자, 5시도 똥물 없고요. 자, 일단 질렀으니까 살짝 달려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probe 나가주고요. 어호. 야, 이거 11투인데? 야, 이거 맞아? 야, 이거 맞아? 야, 또. 아파, 아, 너, 아파, 너. 자, 11투 가스네요. 아, zealot 센스 좀 더 들어갑니다. 살짝 엣지 있는 플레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라다, 어그라다. 아, 쉐게라, 뽀, 얀돌뽀, 얀돌뽀. 엣지가 단단히 필요한 모습이에요. 그지요? 수. 호호. hatchery를 못다가 지어야 될 텐데, 이 양반이. 바로 코 올라갑니다.
해치를 어디다 지킨 지어야 되잖아. 아, 여기다 지었군요. <laughs> 에너 기르크 에너 슬럽섬 에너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노미어저 그냥 뭐 희거나 그냥 제가 엣지를 살짝 실은다고 말씀드렸죠. 이 친구의 어떤 체급이 또 체급인 만큼 엣지는 단단히 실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맞나요? 안 그러면 그냥 훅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거 맞아? 아니야. <laughs> 그렇잖아요. 그죠? 엣지는 실어서 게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아, 빠져. 감사. 드리포포 할래. 에너 포포포포 에너 포포포포 장양이 보자자자장양양이양. 오. 포트기를 하나 살짝만 내려. 주문 포포 호호호. 설마 돌려갖기로 오나? 응? 야 이거 야 돌려갖기 왔네. 야 이거 마잘 에너 마잘 에너 말라라라라 에너 마잘 에너 로로 마잘포. 야 pylon 왜 이렇게 늦게 건설이냐? 자, 베스핀 카르통 나오려고 하고요. 오 shake it up. Lair가 확실하게 체크가 됐기 때문에 공인업 찍겠습니다. 그라다 그라다. 맞잖아요, 그죠? Lair가 확실하게 체크가 됐기 때문에. 자, pylon one 좀 들어가주는 모슬럽이고. 포지션은 좀 들어갑니다. 마음 같아서는 공일업 진짜 취소하고 그 two stargate 약간 찍고 싶은 그런 마음도 살짝 있는데 너무 오바는 싸지르면 안 돼요, 그죠? <laughs> 자, 가송 살짝 늘어나. 주문 포포 호호호. 자, 포지션 줘주고 연연연연연. 자, 아주 놀러갑니다. 에너 라크 라크 에너 라라라라크 에너 베크 에너 더 이비 오. 스파이어 인도로 완성됐네요. 호호야. 호호. 골 때려버리는 양반이네. Pylon 꽂아주고 에너 주문 포포. 아, 아무래도 못 잡겠는데? 빼자. 자, pylon 하나 더 갑니다. 그럼 조금 더 늘려주고 연연연연이년. 자, 바로 또 찍어주고 연.
아, 나 돌아갈라 했더만 이 양반 정차됐네. 이거 요거이가 그냥 맞냐? 자, 3플럭 불러가지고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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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이, 연. 자, 프로 조금만 들고 주문 포포 포포포. 오바는 조금 싸지르지는 조금 에너 멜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야, 잠시만. 야, 이건 아닌데? 아, 야, 너무 오버했나요? 야, 이거는 조금 love 아니지, love 아니지, love 안짱죠. 오씨. Shake it up and up, 얀덜 오. 아, 아파, 오씨. 아나 아파 에노 조조조조조졸야 도도도. 아, 아파 죽겠죠. 포토캔 다 취소하겠다. 야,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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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얀덜보. 시청자분들 포토캔 다 취소할게요. 야, 이거 맞나요 이거? 야, 영아들. 아니야, 이거 맞아. 포토캔 다 취소했습니다. 포토캔 다 취소했어요. 왜냐면 투사하게 되셨는데 지금 포토캔을 지금 어떻게 이기노 게임을. 어? 아니야? 아, 시방 맞아 아니야. 냐냐냐. 양반도 이거 엣지 보통 아니게 쓰네. 어? 야, 이 양반아 엣지 좀 그만 쓰세요. 왜 이렇게 엣지 있게 게임을 해요 사람. 어? 좀 당황스럽게. 아니, 입하고도 못 털게 사람 긴장 똥구정 그냥 째질 만큼. 어? 좀 적당히 좀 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라고. 또, 야, 씨, 뭐하냐? 아, 들어와. 좋았어가. 어? 지금 농담 장난 찌끄릴 때가 아니에요. 야, 따따따, 오, 시작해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다시 한 번 더 들어와. 에너, 도도도도, 에너, 도도도, 오도도도도, 에너, 주주, 오도도도도도도도, 주주주주, 주주주주주주주, 주문 포포, 포포포. 아, 아파, 아너, 아다다다, 아파, 에너도도도도도, 아, 아파, 오, 호호. 야, 이 양반 이거면 골 때려버리는데. 영영영 요요 오. 호호. 에너 파일은 조금만 더 꼬다 야, 하이트볼 없습니다 거기. 하이트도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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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에너 사이닝 옵 스트롱 오퍼레이션 포포는 조금 올라갈라랄랄라 주문도
준비가 끝났다.
하하하하하호호. 어떻게 한번 더 눌러줄까? 까까까. 5 6 7 8 9 10 5 6 7 8 9 10. 범인은 반드시 똑같은 여러분 장소에 나타나거든. 여기 난 여기 나타날 거라 생각하거든. 아니야? 범인은 반드시 아주 그냥 단단히 같은 장소에 나타날 거라. 이 말이야. 호호호. 아, 아파. 에너, 아, 에너 아파져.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취소로 합니다. 감사드릴게요. 영아 에너 영아들 뿌뿌뿌. 뭐라고 여러분들? 범인은 뭐다? 반드시 같은 장소에 나타난다고. 영아들 내 말 맞아 아니야? 누가 말 좀 해줘. 어? 아니 맞아 아니야. 5 6 7 8 9 감사드릴게요. 영아들 방어도 찍어주고 연연연연연 그러면서 드라곤 사업도 찍어줄게. 연연연 오오 드라곤 사업도 살짝만 꽂아 주문 후후 바로 또 꽂아줍니다. 감사. 놀이 구연. 응. 요거 어때 여러분들? 시청자들 이거 어때? 아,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래또리 공략. 어? 이쪽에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할 거 아니야. 하지만 이쪽으로 들어간다면 기분이 어떨까 이 말이지 내 얘기는. 조금 알라라바라 아다다다다다 아다 아파 아 5 6 7 8 9 이렇게 영아들 에너 의장 뭐 다이닝 오도도도 스트롱 빨루 에너 도도도도도 오도도도 아아아아 짱 칭양 냥냥냥냥냥냥냥. 어? 야 이게 왜 막히냐? 야 이게 맞아? 야 이게 왜 막혀? 어머 너 마이크 하는겨 시방. 어? 야 에너 어사 다다다다 아아다다 짱 아아아 아파져. 오씨. 5 6 7 8 9 7 합니다. 감사드릴게요. 여저저저저 영아들 오오오오. 야 이게 왜 막혀? 야 미친 거 아니야? 아우!
아, 아. 야, 야, 잠시, 야, 이건 좀, 아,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우리가 5, 6, 7, 8, 7 하면 감사드릴게요. 영아, 영아, 야, 영아 골 때리는데? 이 양반 졸라 잘하는 양반인데? 아이. 1, 2, 7 한번 믿어보자. 1, 2, 7 한번 믿어보자, 믿어보자, 믿어보자. 믿어봐요. 1, 2, 1. 호호호호호, 세호호호. 5, 6, 7, 8, 7 가지고는 에너 뭐, 쓸포포, 호호호. 허, 이 양반 이거 골 때리네. 진짜 진지 빨고. 야, 씨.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저기요. 아니, 시방, 이건 좀 아니질럽, 아니질럽, 아니잖죠. 어? 야, 이거 방역 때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여러분들? 사이즈가? 인정? 이거 방역 때 들어가야 될 것 같다. 그냥 내 느낌이 그래. 5, 6, 7, 8, 9 합니다. 감사. 우리, 1, 2, 3, 4. 자원 하나도 안 남겨주고요. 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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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 방역 언제 됩니까? 조금 있으면 되네. 야, 이거 해처리 지었어. 야, 이거, 야, 미친가. 이 양반 제정신이야? 아니, 사람 좀 죽일라 그러나, 이 양반이? 방역 됐습니다. 감사. 얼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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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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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럽. 호호. 일단 공격도 살짝만 찍어. 주문, 푸푸, 푸푸푸. 1, 2, 3, 4. 바로 들어간다. 5, 6, 7, 8, 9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영화 들려, 투, 투, 투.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할러, 드려, 주문, 포포. 에너 다이닝 업 스트롱그, 에너, 럽, 빵 난다, 에너, 오고고고고, 에너, 에너, 고솔야, 토, 토도. 5, 6, 7, 8, 9 합니다. 감사드릴게요. 야자자자자자자자 에너 프로브 조금만 뒤로 붙여 에너 주문 포포. 질러스 조금만 빠질게요. 질러스 조금만 빠져. 에너 1, 2, 3, 4 가자 가자 가자. 뭐하노 이 자식아. 럴칸 데리고 이 자식 뭐하노 자식이만 추가타 해줄게요. 에너 저저저 에너 1 2 3 4 뒤쪽으로 조금만 빼줍니다. 아야야야야 에너 다이닝 어너 어너 드롱구 빨루 에너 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 에너도 다다다 어더더더 장칭양양양이 오도도도도 도도 양칭양양양 오도도도도 양양양양양이 5 1 2 3 4랍니다. 5 6 7 8 7 가줄게요. 영아 에너 하지면서 조금만 더 들어가주면서 추가타 계속 보내줍니다. 이거 막히면 이거 로빵 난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너 나나나 에너 무빙 조금만 당겨줄게요. 다다다다다 양 포트는 조금만 더 늘려주면 더 에너 베스필러 가르가가가가가가 가르통 에너 다다다 가르통나 쪼쪼쪼 성큰 짓지 말아주세요. 쪼쪼쪼쪼쪼. 야, 이거 맞나요? 에너 5 6 7 8 9 입니다. 그러면서 하이드로리센터 조금만 더 들어가. 주문 포포 입구는 조금 말아주지 말아라라라라 말아주지 말아탕야초 아니 아파져. 아까 면태 살짝만 해. 주문 더 아파져. 성크 박스 맞아 부탁드립니다. 성크는 가스통 살짝 넣어주고 포팅 하나만 더 박아. 주문 더. 이 양반 이거 엣지 골 때리네. 시청자분들 이 양반이 레드보다 더 잘하는데 여러분들 또 농담 아니라. 5 6 7 8 9 감사드릴게요. 영아들 하이드로리센터 좀 더 합니다. 호호호호. 자, 그러면 추가타 이쪽으로 살짝만 꽂아라. 이쪽도 주문 더. 야, 여러분 이 양반이 레드보다 더 잘한다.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맞아? 자, 질러 살짝만 치셔주고요. 그러면서 넥스 박아줍니다. 양. 발을 살짝만 꽂아다다다다다다 주문. 야, 이 양반 2400 찍겠는데 이 양반은 여러분들 농담 아니라 진짜로. 아빠자. 호호호. 에너 그냥 야, 이거나 그냥 에너 너너너 먹어 에너 너너너 뭐 먹어본 너너너 아 5 6 7 8 9 7합니다. 감사. 우리 어느 구열부장 추가합니다. 감사. 드릴게요. 어떻게는 쭉 하나 더 눌러줍니다. 이쪽에다가 호호. 야, 이거 제대로 엣지 안 나가서 졌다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시청자분들. 야, 이거 누구냐? 야, 이거 누구야? 이거 야, 졸라 잘하는데 이 양반 여러분들. 어? 야, 자가채너 또 그거. 와, 야, 첫 게임부터 야, 이거 맞아? 야, 지금 한 큐에 이거 지금 끝난 거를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여러분들 무탈 스콜지에 솔직히. 야, 양반 골 때리는데? 사실 끝난 거였잖아, 그죠? 냉정하게. 야, 어째서 저 타이밍에 엇박자로 무탈이 저 많이 나왔지? 왜 당한 거지?
아, 어? 무탈, 아니, 어? 어? 아, 잠시만. 이게, 아, 드론을 안 찍고, 아, 야, 이 타이밍이 들어왔어? 아니, 어쩐지 그래, 타이밍이 그래. 아, 이거 못 막는 게 정상이네? 못 막는 게 정상이었네. 이 양반 타이밍 지렸네, 여러분들. 10커세어고, 6, 지금 6, 6, 아, 6모탈이었거든? one cannon은 당연히 날아가는 거고. 야, one cannon 타이밍 때, scourge 4, 5마리 타이밍 때 지금 10콜지랑 같이 달라지니까 이거 날아가네, 이게. 날아가야 되는 타이밍이네, 보니까. 야, 엇박자 지렸는데? 시청자분들? 드론 뽑아야 될 타이밍에도 그걸 안 뽑고 지금 타이밍 땡긴 거라서 타이밍 죽였네. 와, 이래서 실렸구나. 나는 이게 내가 왜 타이밍이 이렇게 되지 싶었거든? 방업도 안 찍고, 와, 씨. 노방업? 노방업 타이밍 최저가로 찔렀네. 4, 5 scourge 타이밍, 아, 4, 5 corsair 타이밍 때 6무탈이랑 10 scourge로. 와, 씨, 뭐 이런 양반이 다 있냐? 근데 시청자분들, 포토 캐논 이거 두 개 취소한 거 컸다, 맞죠? 여기 지었던 거랑 여기 지었던 거 있잖아. 어? 두 개 취소한 거 컸어. 진짜로. 그거 크고 그 돈으로 지금 corsair 뽑고 게이트 늘린 거 아니야. 그죠? 프로 뽑고 복구한 거 아니야. 그죠? 생각보다 컸다. 그런 것도. 이거 high templar 달라고 한 거죠, 방금? High templar 있는지 달라고 1.4로 매길라고. 근데 high templar 안 뽑았었죠? <laughs> 아. 그리고 여기 한번 쳤잖아. 이게 범죄 심리학 1조 1항에 나오거든. 어? 범인은 반드시 똑같은 장소에 나타난다고. 여러분들 맞나요? 여기 있잖아. <laughs> 그리고 여기 포토 질렀던 것도 취소했어요. 요거 무탈 잡은 다음에 요거 취소했습니다. 이것도. 이런 것도 사소한 거지만 이렇게 피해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는 크다라는 거예요. 맞나요? 예. 요런 캐논들이 하나씩 하나씩 자원이 모이면서 게이트가 올라가고 로보틱스가 올라가는 거예요. 맞나요? 예. 포토 캐논 하나, 둘, 세 개 취소한 게 게이트로 전환되고 로보틱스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원이 된다는 거. 요거 무탈 잡은 거 좀 컸다. 방금 거. 이때 조금 오버한 게 여러분들 먼저 아세요? 여러분들 이때 약간 좀 제가 살짝 오버한 게 뭐냐면 이 zealot이랑 high templar 있잖아. 이게 지금 같이 들어가야 돼. 조금 느리더라도 여기 좀 모아놨다가 같이 들어갔어야 돼. 그러면서 싸우는 동시에 스톰이 빵빵 매기는 그림으로 갔으면 내가 이거 밀었을 수도 있어. 피해를 많이 줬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날아갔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제가 워낙에 좀 타이트하게 좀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보시면은 안 빼죠, 그냥. 속도 전환다치고 약간 좀 살짝 타이트하게 좀 했는데 그게 지금 독이 됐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짤 막혔잖아, 지금 여러분들.
지금 그 때문에 지금 짤 막혔거든 아예. 그러니까 내 생각보다 상대가 병력이 훨씬 많더라고. 지금 앞뒤로 지금 치고 그냥 강 먹혔잖아 지금 질템이. 사실 여기서 지금 록방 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인구수가 보시면 지금 84대 84잖아. 인구수가 똑같으면 저거 당연히 많이 좋은 거거든. 그죠? 예. 근데 지금 이제 조금 약간 좀 많이 오버했어 사실. 많이 오버했다 이때. 그것 때문에 트리플 공사도 못했죠. 그래서 지금 시간 끌라고 지금 zealot 간 거야 되는데 그죠? 그나마 1, 2업이다 보니까 zealot 힘을 좀 발휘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상대 9시 멀티 먹을 수 있는 여유도 생긴 거고, 럴커도 뽑고, 드론도 다 찾고, 트리플도 위치를 지금 바꿨죠. 와, 이거 진짜로 질 뻔했다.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아까 전에 채팅 잠시 보니까 왜 이렇게 되게 쉽게 이기시네요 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 제 화면만 보는 거랑 또 제가 전체적인 상황을 좀 체크하면서 게임하는 거랑 다릅니다. 쉽게 이긴 게 아니에요. 제가 입하고 틀었다고 해가지고 상대가 못하는 거나 쉽게 이긴 게 아니에요. 물론 제가 빡빡한 상황인데도 제가 입을 털었던 거는 시청자분들 좀 약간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입을 계속 털면서 게임했던 거고, 게임 자체는 졸라 빡셌습니다. 농담 아니라. 그러니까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졸라 쉽게 이긴다, 상대가 잘 못하네, 여유있게 이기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건 아니에요. 이번 게임 같은 경우는 진짜로 여유있게 게임하는 척했지만 실제로 상황은 졸라 빡빡했다는 겁니다. 지금 방역 타이밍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요거 좀 컸죠. 방역 타이밍에 들어간 거. 왜냐면 지금 본진 자원 말랐거든. 여기도 말라가잖아. 그잖아. 지금 여러분들. 요 한방러시 가는데 포토캐논 두 개밖에 지금 두 개에 의존한 채 지금 한방러시 이거 올인으로 간 거야. 올인러시야 이거. 막히면 그냥 끝납니다. 참고로. 요 러시가 막히는 끝나는 이유가 먼저 여러분들 아시나요? 예. 토스 본진 말랐죠? 트리플 고지수, 앞마당 고지수 마르잖아요. 그죠? 그만큼 트리플 타이밍이 느렸다는 거예요. 그만큼 트리플을 늦게 먹었기 때문에 본진이랑 앞마당이 떨어지는 시점, 여기만 이제 떨어지면 끝나는 거거든. 봐봐. 여러분들 보세요. 미네랄 108, 44, 4, 12 있잖아. 4 있잖아. 봐봐. 이제 그냥 이건 마른 거야. 마른 거거든. 두 개 다 말랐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순식간에 자원이 어떻게 된다? 미네랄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덩이밖에 없잖아. 그죠? 여덟 덩이만 가지고 지금 요 자원 싸워야 되는 거야. 여덟 덩이, 여덟 덩이, 여기 일곱 덩이, 저거는 늦게 마르니까 본진 아홉 덩이까지. 요거 지금 여덟 덩이 자원으로 요 지금 네 개의 자원 지역에 있는 이 자원반을 싸워야 되는 거야. 그럼 못 이기는 거지, 쉽게 말하면. 맞나요? 예. 그래서 이번 한방 타이밍에 지금 제가 목숨 걸고 들어간 겁니다. 아시겠죠? 어영부영 막히면 지는 거예요. 어영부영 막히면 지금 이 상황은 아시겠죠? 예, 네, 그래서 리플을 보는 거야. 아까 전에 쉽게 이긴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길래 지금 상황 자체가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 억울하다, 억울하다. 보시면은 그죠? 예, 아직 지금 상대 지지치기 전인데 자원은 다 말랐어요. 그죠? 지지치기 전에 이미 자원 말랐다니까 두 개가. 시간만 조금만 지나가지고 어떻게든 어영부영만 막혔으면 내가 지는 거다 였다는 거. 억울하다, 억울하다.